아니, 기다려봐. <laughs> 자, 자, 도미. 아니, 진정해, 진정해. 일단 진정해. 자, 한 번. 한 번. 한 번. 한 번 뭐야, 한 번.
신경질 났대.
<laughs> 한 번. 한 번. 울지 말고 한 번. 아니야, 한 번. 아까 잘했잖아. 한 번.
밤에 해, 그래.
한 번. 한 번. 아니, 왜 이렇게. 한 번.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쳐? 아깐 잘했잖아. 한 번. 한 번.
너 이제 문다, 이제.
뭐야? <laughs> 뭐야? 종 쳐야지. 땡. 땡. 잘했어. 언니가 마, 몇 번이라고 말 안 했으니까 한 번 먹어. 자, 한 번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한 번 잘했어. 잘했어요. 자. 자, 한 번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도미. 자, 이번에는 두 번. 두 번. <gasps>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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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자, 이번에는 두 번. <gasps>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잘했어. 어. 아니야, 언니 기다려야지. 자, 할게. 이번에 세 번. 합친 거야? 어, 일단 잘했어. 자, 합치지 말고 한 손으로 해. 합치지 말고. <laughs> 자, 한다. 세 번. 어? 네 번 아니야? 세 번. 세 번. 그거 먹을 거야? 대답해봐. 대답. 오, <laughs> 잘했어.
언니 먹어, 언니 먹어.
두 번. 두 번. <laughs> 그래, 언니가 두 번, 두 번 했으니까 네 번 한 거 잘했어. 자.
더하기도 했다고 거짓말 저 뻥치고.
어, 더하기까지 하네. 어, 이제 가버렸어. 헐. 가, 가버렸어.
알았대. 스트레스 받았어.